노란 매옥수수 표면을 갈아낸 거피한 옥수수를 보여드립니다. 뻥튀기라면은 부드럽게 튀겨져서 뻥이요처럼 맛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부드럽죠. 물에 불렸다가 빵의 속박이, 떡의 속박이로 쓰셔도 좋고요. 거피한 옥수수는 우리 밥에 올려서 드시게 되면 밥맛도 고소하고 좋아요. 건강에 좋은 식재료로 인기가 있는 것이 거피한 매옥수수입니다. 매옥수수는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실 때 주문하신 분 성함과 전화번호, 수량, 품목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선물을 하시는 경우에는 보내시는 분의 성함과 전화번호도 문자로 남겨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노란 매옥수수를 포장하면서 사진과 영상으로 남겨 여러분들께 소개해봤습니다. 여기는 홍천 esinsun 농장입니다. 필승!